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는 9월 10일 수요일날 예정되어 있는 15.4 패치노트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패치가 일주일 좀 넘게 남았는데 크게 바뀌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것들 중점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패치노트를 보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 일단 롤체에는 역할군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뭐 탱커, 전사, 암살자, 원거리 딜러, 마법사. 그래서 이 역할군마다 마나를 얻는 방법이 다 달랐거든요. 뭐 탱커는 공격당 마나를 5 획득하고 이제 맞을 때마다 추가적으로 마나를 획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사 같은 경우는 공격당 마나를 10 획득하고 기본적으로 피해 흡혈이 달려 있었고요. 이제 암살자 같은 경우도 공격당 마나를 10 획득하고 얘는 대상으로 지정될 확률이 낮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딱히 그런 것 같지도 않고요. 자, 그리고 원거리 딜러도 공격당 마나 10 획득, 그리고 마법사 친구들은 이제 공격당 마나를 7 획득하고 초당 2의 마나 재생을 얻습니다. 자, 근데 다음 패치 내용 때 알아두셔야 될 게 이제 암살자라는 역할군이 사라집니다. 자, 그럼 이제 암살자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되냐? 바로 전사 쪽으로 이동을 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사 역할군의 모든 피해 흡혈이 사라집니다. 그 대신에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암살자 역할군은 사라졌고 전사 역할군은 피해 흡혈이 사라진 대신에 공격 속도 증가로 변경이 되었다는 거. 자, 그래서 패치노트 내용을 보면 여기 암살자인 챔피언이 보이죠? 뭐 카타리나, 뭐 야스오도 암살자고요. 아칼리도 암살자고요. 얘네들의 공격 속도가 전부 너프가 됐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 다리우스 전사죠. 그리고 볼리베어도 전사, 그리고 여기 아래에 리신 전사, 브라움 전사, 요네 전사. 얘네들 보면 지금 다 공격 속도가 너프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사가 피해 흡혈 대신에 공격 속도 증가로 변경이 되었다 보니까 기본 공격 속도를 전체적으로 너프 시켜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챔피언 스킬 변경 사항에서 지금 나와 있는 거는 뽀삐밖에 없는데 뽀삐는 그냥 보호막량이 너프 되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뽀삐 말고 추가적으로 뭐 너프가 되거나 버프가 되거나 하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아직 패치가 좀 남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많은 것들이 반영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시너지 변경사항에서 보셔야 되는 것들은 이제 프로레슬러인데요. 프로레슬러의 체력 회복 효과가 2시너지, 4시너지에서 버프가 됐는데 원래 요렇게 요렇게 해서 너프가 된 거였거든요. 근데 이 시너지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20%였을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전 패치보다 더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인데 아이템 변경사항도 좀 큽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내셔의 이빨인데, 원래 내셔의 이빨은 스킬 사용 후에 5초 동안 공속 증가하는 효과였잖아요. 근데 이게 아예 바뀌어버려요. 내셔는 이제 다음 패치부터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나 2를 획득하고요. 치명타 적중 시 추가로 마나 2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내셔가 장갑템도 아닌데 치명타 확률이 20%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자체적으로 마나재생 2가 달려 있었잖아요. 근데 아이템 효과에 마나 획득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요 마나재생은 삭제시켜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다음 패치 때 내셔랑 이제 무한의 대검 아니면 보석 건틀릿, 그리고 나서 치명타템을 하나 더 챙겨주면 평타에 무조건 마나 4가 획득하는데 치명타템 3개를 준 거니까 굉장히 세겠죠? 자, 그 다음 데마시아의 왕관, 요거는 증강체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원래는 전방 가로 2열, 뭐 뒷라인 2열 요렇게 조건을 정해줬었는데 이제는 그냥 탱커일 때는 체력 회복, 탱커가 아닐 때는 공격력 주문력 증가하는 걸로 변경이 됐고요. 자, 그 다음 붉은 덩굴 정령, 공격 속도가 5% 증가됐습니다. 자, 그 다음 수은도 효과가 살짝 바뀌었거든요. 일단 18초 동안 군중제어 효과 면역, 요거는 똑같고요. 원래는 요 18초 동안 2초 동안 공속 3%만 획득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18초마다도 아니고 그냥 매초 공속 3%를 획득하는 걸로 변경되었습니다. 대신 기본 공속이 20%나 줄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 14초 정도부터 오른쪽 변경된 내용이 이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크라켄도 변경이 되는데 원래는 공격 시 공격력 3%가 무제한 중첩이었잖아요. 자, 근데 이게 최대 20회까지 중첩되는 걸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최대치에 도달했을 때 공격 속도가 40% 증가되고요. 이러면 원래 효과에서 이제 최대 20회까지만 중첩이 되지만 공격 속도가 45% 증가됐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푸른 파수꾼도 변경이 됐는데 이 마나 재생이 6으로 이전 패치에서 버프가 됐잖아요. 다시 5로 너프가 됩니다. 뭐 나와있진 않은데 그렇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든 요소로부터 얻는 공격력과 주문력이 10% 증가되고요. 자, 그 다음은 유물 아이템 변경사항인데 고속연사포의 공격 속도가 증가됐고요. 마나잔에는 너프죠. 5초 동안 마나 100 획득으로 너프됐습니다. 자, 그리고 명멸검도 이번에 너프가 됐는데 기본 공격 5회마다 공격력 3, 주문력 4 증가되는 걸로 너프가 됐습니다. 1씩 줄었네요. 자, 그 다음 삼위일체가 모든 스펙이 전체적으로 증가되면서 버프됐고요. 생선대가리의 공격 속도는 10% 너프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에 있었던 아이템 변경사항에 따라서 그 아이템들의 찬란템도 그대로 비슷하게 뭐 버프되거나 너프되거나 변경이 되었고요. 이제 증강체 변경사항도 봤을 때 첫 번째로 교원회의의 멘토 보너스 10% 증가가 사라졌습니다. 너프죠. 자, 그리고 이제 거대하고 강력한 작지만 치명적인 요 증강체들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이전에 있었던 증강체들인데 사라졌다가 다시 등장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워 변경사항도 있긴 한데 뭐 아직 패치가 마무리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뭔가 더 생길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일단 이렇게 패치 내용들을 잠깐 봤을 때 알 수 있는 거, 일단 아이템이 좀 바뀌어가지고 새로운 템트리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일단 그 정도. 그리고 이제 역할군에서 암살자가 사라지고 암살자들이 전사로 이동되고 전사에 있던 피해 회피를 사라지면서 공격 속도로 대체가 되는 그런 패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했지만 아직 패치가 일주일이나 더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바뀌는 내용들도 많을 거고 뭐 변경되거나 추가되거나 아니면 사라지거나 하는 내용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추가되는 내용들이 좀 많다면 뭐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